자유 끝!
오늘도 시장 갔다가 반찬 세 팩 사왔고요. 돼지고기가 삼천 원밖에 안 하길래 국거리용으로 된장찌개에 넣으려고 돼지고기도 사왔어요. 그리고 두부, 버섯, 호박, 양파, 계란 이렇게 장 봐서 왔습니다.
아, 양파 아직 하나 남았네. 이거 오늘 먹어야겠다.
음!
음, 음.
오징어 튀김. 푹 찍어가지고.
그래서 튀김도 맛있기도 쉽지 않은데 기름이 고여있잖아.
응, 응, 응.
느낌이 나네.
근데 나는 몰랐는데 가계부 쓴 것들을 이렇게 보면서 아, 우리가 생필품에 돈이 진짜 많이 들어갔구나 이 생각을 했거든. 처음에 귀찮아서 안 썼는데 필요한 거라고 생각이 되다 보니까 쓰게 되더라고, 나도 모르게.
음,
하다못해 진짜 사소한 소금부터 뭐 주걱이나 뭐 청소기, 전자레인지, 뭐 저런 소파 테이블 야금야금 다 모으니까 진짜 이백만 원 정도 쓴 것 같아.
음. 일단 지금에서는 마음이 편해. 이것도 감사한 거야, 나는 어떻게 보면.
음,
출퇴근이 힘든 건 그냥 버스를 타는 게 조금 시험 맞추기가 어렵다는 거.
음,
그게 좀 그런 거지. 뭐 나는 어, 여기 온 게 잘 됐다 싶은 거지.
진짜 긍정적이네, <laughs> 자기. 음, 다행이다.
음. 나도 옛날 결혼하신 분.
<laughs> 면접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어쩌다 보니 면접을 보게 됐고요. 될지 안 될진 모르겠지만 한번 다녀와 볼게요. 여러분, 저 합격했어요.
오늘 취업 기념이죠. <laughs> 이직 기념이라고 해야 되나?
짠! 오늘도 고생했어요.
아유, 이직을 축하합니다.
자유 끝! 음, 완전 맛있어.
아,
어, 말했잖아요. 진짜 별거 아니라고. 근데 쓸데없이 내가 긴장한 거지. 그래서 예상했던 것처럼 자기 질문이 나와가지고 어, 그건 잘 대답을 했고, 그랬더니 아 되게 안타깝게 아 공부하직이었군요 막 이러면서 아 그래 다 사장님.
음. 난 잘 먹을 줄 알았어. 걱정도 안 해.
이거는 크림 브륄레 도넛.
응, 맛있겠다.
오, 바닐라 커스터드.
오, 버섯 일이요.
오, 맛있겠다.
오. 하고 사이가 안 좋은 분들이 좀 있는데.
음. 그래놀라 통귀리 시리얼 너무 맛있어가지고 한 여덟 봉지? 열 봉지째 먹고 있는 것 같아요. 한 번 살 때 오백 그램씩 두 봉지씩 배송시켜가지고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제 면접을 보고 왔거든요. 제가 이번에 이사를 오게 되면은 좀 진짜 집 가까운 곳으로 일을 하러 가고 싶었어요. 바로 집 앞에 걸어서 십 분 거리에 자리가 난 거예요. 거기를 좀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일을 안 하고 쉬자니 좀 찝찝하고 그래서 한 번씩 워크넷을 들어갔었어요. 근데 거기가 딱 자리가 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그 자리에서 삼십 분 만에 이력서를 쓰고, 저는 보통 이력서를 넣은 기간에 전화번호를 뒷자리를 외우고 있거든요. 여동생을 만나려고 지하철을 타고 가고 있는데 그 번호로 전화가 온 거예요. 그래서 전화를 받았더니 바로 월요일날 면접을 보러 오라고 했고, 그 면접 시간에 맞춰서 한 오 분 전에 도착을 했는데 한 십 분 정도 인터뷰를 했는데 바로 그 자리에서 그냥 출근을 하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사월 일일부터 다시 그 십 분 거리에 있는 직장에 출근을 하게 되었고요. 아, 근데 갑자기 이렇게 일을 하게 되니까 좀 아쉽기도 하고, 아, 아, 모르겠다. 이제 백수 생활이 이 주 뒤에 끝난다고 <laughs> 생각하니까 조금 아쉬워요.
워크넷에서 일한 개월수를 계산해주는 그런 계산기가 있었는데 제가 쉰 기간을 제외하고 일한 기간 개월수만 계산을 해보니까 십 년 삼 개월 정도 근무를 했더라고요. 삼 개월 이상을 연달아서 쉬어본 적이 없어요. 아무래도 쉬는 건 제 체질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친구들이 집 근처 십 분 거리에 있는 곳이면 군말하지 말고 감사합니다 하고 다니라고 해가지고 물론 다니다 보면 불만은 생기겠지만 감사한 마음으로 다니려고 합니다. 어제 궁금해서 한 조각 먹어버린 올드페리 피스타치오 버터 도넛. 오늘은 이케아에 가보려고 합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아이고, <laughs> 너무 귀엽죠? 이렇게 생긴 동전 지갑 같은 게 있어가지고 시장 보러 갈 때 쓰려고 샀어요. 이렇게 생긴 민트 색깔 고무장갑은 천구백 원에 샀어요. 이거 사이즈도 있던데 저는 엠 사이즈로 사왔어요. 음.
오. 아, 이거 스몰 썼으면 못 썼겠다. 그리고 저희 집 바닥이 걸을 때마다 뽀독뽀독 소리가 나가지고 슬리퍼를 사야 되나 고민을 했는데 제가 이렇게 실내 슬리퍼가 위생적이지 못하다는 생각을 좀 해가지고요. 이거는 빨아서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샀어요. 이렇게 한 개에 이천구백 원씩 두 개에 오천팔백 원에 구매했습니다. 근데 이케아에 예쁜 꽃병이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개 사오고 싶었는데 혼자 들고 올 자신이 없어서 일단 이거 하나만 샀어요. 그리고 이제 여름 다가오니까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셔야 되잖아요. 커피잔이랑 맥주잔 겸용으로 쓰려고 이렇게 여섯 개들이 육천구백 원에 샀는데 완전 잘 산 것 같아요. 이거는 무거워도 무조건 들고 와야 되는 게 인터넷에서 이런 컵 하나 사려면은 보통 한 사, 오천 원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다 해서 여섯 개에 육천구백 원이라니 무거워도 무조건 들고 와야 되는 물건입니다. 그리고 이케아에 이런 반찬통도 되게 잘 나오거든요. 이게 반찬통을 많이 사뒀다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좀 모자랄 때가 있어가지고 요거 세 개에 천오백 원, 수세미 세 개에 천이백 원, 돌돌이 야채 탈수기 요것도 무조건 사와야 되거든요. 사천구백 원. 아마 제 기억에 이 도마도 이케아에서 샀었는데 세로로는 긴데 가로로 너무 얇아가지고 사용할 때 자꾸 야채가 굴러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큼지막한 도마가 사고 싶었는데 보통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 비싸면 무한정 올라가거든요. 넓이도 완전 널널한데 만 이천구백 원에 팔길래 이것도 진짜 무조건 들고 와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낑낑거리면서 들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 원목 옷걸이도 네 개에 만 사천 원에 구매를 했는데요. 이케아 패밀리면 쓰리 플러스 원 한다고 해서 하나를 더 받아서 왔습니다. 이거는 살까 말까 고민을 좀 하다가 계산대 앞에서 흔들리는 바람에 마지막에 집어서 왔어요. 마감은 뭐 바라면 안 될 것 같고. 아, 배고파. 그리고 알 수 없는 데서 소포가 왔거든요? 제가 산 기억이 없는데 어? 어, 뭐지? 뭐야? <laughs> 아이고, 예뻐라. 오빠가 보냈나? 핸드폰. <laughs> 이제 침대를 샀으니까 이불도 사야 되잖아요? 예전에 제가 마틸라에서 침구를 사서 써봤는데 촉감이 너무 좋아서 이번에도 마틸라에서 이불을 구매했어요. 이번에는 이렇게 모두 차콜 색깔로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 오늘은 커버들을 먼저 빨아야겠어요. 그리고 또 다른 베개 커버. 아, 너무 예쁘다. 이불 색깔을 톤 다운한 대신에 뭔가 침구에다가 포인트를 주고 싶어가지고 베개 커버를 검색하다가 발견했거든요. 눈 오브 진저라는 홈페이지에서 구매를 했고요. 스톤이랑 포레스트 이렇게 베개 커버 오십, 칠십 사이즈로 두 개를 더 구매했습니다. 아, 이거는 돌무늬라 가지고 베개인 건 알지만 뭔가 베고 자면 머리가 아플 것 같거든요. 밥이 잘 됐나? 뜨거. 뜨거. 바본가?
그
일, 이. 요새 카누보다 맛있어서 잘 먹고 있는 커피. 향이 훨씬 더 카누보다 부드럽고 좋더라고요. 지금 백수 끝나기까지 삼 일 남았거든요. 지금 머리가 많이 아픕니다. 하, 그 전에 오래 있었던 그곳이 그립기도 하네요. 짜증나지만 아, 잘할 수 있을까? 난 분명 잘할 테니까 잘하겠지만 못하고 어려운 걸 숨기는 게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 이거죠. 처음부터 가가지고 뭐 전문가인 척, 나 이거 원래 되게 잘하는 척, 그렇게 당당한 척 하는 게 제 <laughs> 성격이기 때문에. 어, 근데 먼지가 많냐? 길면은 두세 달씩 적응을 하겠지만은 한 두 달 정도 쉬고 가는 거다 보니까 하루 이틀 전부터는 이미지 트레이닝도 많이 하고 긴장도 좀 할 것 같아요. 짜잔! 저는 성인 사이즈가 안 맞아요. <laughs> 이번에도 아동용으로 이백이십 사이즈를 샀어요.
아유, 이거 끼우기가 힘드네. 어, 편해, 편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방금 기사님이 오셔서 침대 프레임 설치해주고 가셨어요. 디자인은 다 비슷비슷하긴 한데 디테일이 조금씩 차이가 있어가지고 이것도 고민을 많이 하고 산 제품이에요. 이제 여기에 킹 사이즈 매트리스 놓고 구매했던 이불들 정리해서 놓을 거고요. 침대 옆에 있는 공간에다가 협탁을 하나 놓을 거예요. 자연스럽게 이쪽 옷장은 사용하지 못하는 곳으로. <laughs> 어차피 이불이랑 이런 것들 두는 곳이라서 많이 쓰진 않을 것 같아요. 와, 엄청 높아. 이거 사촌 오빠가 사준 거야.
음.
생일 선물 겸 결혼 선물. 오, 딱이다. 이제 협탁까지 생겼고 제가 잘 때 쓰는 핸드폰, 그리고 생일 선물로 받은 렉스미나 잘 때 끼는 교정기까지 이렇게 협탁 위에다가 올려놨어요. 잘 쓰겠습니다.
미안해요.
짠! 저희 집 오늘 블라인드 설치했거든요. 오늘 고생 많이 했기 때문에 시장 통닭에 맥주 한잔 하려고요.
이런 거 천사대문에도 기다리는 사람들 이거 우리나라에 있는 과자인데 근데 고춧가루하고 말아가지고.
오늘 놀러 나가고 싶어가지고 어디 갈지 계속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망원동 쪽으로 갈까 싶거든요. 이게 제가 다 가고 싶어서 저장해둔 곳들인데 좀 오래전에 저장해둔 곳들이라 가지고 갱신이 필요하기는 해요. 지금 여러 군데가 문을 닫았어요. 지금 심지어 여기도 어떤 곳이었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여기도 등록된 업체 정보가 없다고. 음, 아무튼 오늘 어디 갈지 생각을 좀 해볼게요. 오늘은 귀찮아도 외출을 해야 됩니다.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음. 오. 이제 이틀 뒤면 출근을 해야 돼가지고 음, 오늘은 뭘 하면서 보낼까 고민을 좀 하다가 아무래도 외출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후회도 안 할 것 같고 음, 나가보려고 합니다. 밖에 비가 올 것 같아가지고 우산 챙겨서 다녀올게요. 안녕.
아니, 찰리 노날드요?
커피 맛은 잘 모르지만. 어, 오늘도 알바 가는 거 아닐까? 아니지.
저녁에 카레 해 먹으려고 파스타볼 사서 갑니다.